이거 맛없으면 다시는 안 먹을 거예요.
음,
안 느껴져.
뭔가 일단 생긴 건 되게 그럴듯하다, 그지?
되게 간이 세다.
간이 세다고?
어.
아, 그래?
내 기억상에 그 을지 면옥보다 세. 좀 센 것 같은데.
오, 그러네. 오, 야, 맛있다. 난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는데.
내 취향은 여기가 더 낫긴 하다. 맛이라고 하는 게 느껴지네.
그래도 어쨌든 궁시렁거렸어도 다 먹었다. <laughs>
나는 굳이 랭킹 따져보면 베트남 쌀국수보다 아래야. 베트남 쌀국수보다 아래고 을지면옥보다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박서준 뒤에 앉아가지고 너네 아니 나쁘지 않아.